박태환, 금메달 5개째, 전주는 연합뉴스, 최영수 기자는 박태환, 인천시청, 28일 전북 전주시 완산 수영장에서 열린 전국체전 수영 남자 일반부 혼계영 400에서 딴 금메달을 목에 걸고 있다. 2018년 10월 18일 kan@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마린보이 박태환이 SBS TV 예능 정글의 법칙 인 북마리아나 제도에 깜짝 합류했다고 SBS가 1일 밝혔다. 박태환은 지난달 31일 선발대가 출국한 가운데 같은 날 비밀리에 현지로 출국한 뒤 촬영 당일 현장에 갑작스럽게 등장해 김병만과 다른 멤버들을 놀라게 했다. 몰래온 손님처럼 합류한 박태환은 방송인이 아니기에 예능 출연을 망설였지만 김진호 PD의 꾸준한 설득으로 촬영 시작을 며칠 앞두고 고심 끝에 출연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작진은 수영선수 박태환이 아닌 인간 박태환의 새로운 매력을 기대해달라 며 그는 생존에 돌입하자마자 몸을 사리지 않고 나서고 있다. 고 설명했다. 12월 중 방송. lisa@yna.co.kr 2018년 11월 1일 14시 57분 송고.